훈련 메시지 부여. 수신 광주광역시 동구 이천이십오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 메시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십오 시경 광주광역시 동구 운림동 소재 광주광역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본동 일 층 공조실에서 가스 누출, 폭발, 화재 및 건물 붕괴로 다수 사상자 발생. 신속히 재난에 대응하기 바랍니다.
화재 발생, 화재 발생. 현재 본동 지상 일 층 공종실에 가스관이 폭발하여 창의융합교육원 건물 내 모든 사람들은 신속히 밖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일구조, 여기 운림동 광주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입니다. 갑자기 일 층에서 폭발 소리가 나 현재 불이 났어요. 연기가 많이 나고 있고 안에 사람들이 갇혀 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다친 사람은 없습니까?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신속하게 출동하겠습니다.
화재 출동, 화재 출동. 광주광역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화재 출동. 방금 운림동 소재 광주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건물 화재로 인한 피해 발생.
재난 상황을 접보받은 일일구 종합상황실에서는 동부소방서 소방력을 신속히 출동시켰습니다.
다수 인명피해 예상. 관할 출동대는 신속히 출동 바랍니다.
아, 동구청, 동구청, 광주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화재로 다수 사상자 예상, 아, 유관기관 전파 바라며 아, 현장 확인 부탁드립니다.
수신 완료. 신속히 대응하겠습니다.
창의융합교육원 자위소방대는 화재가 발생한 지점에 옥내 소화전을 활용하여 초기 진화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십오 시 운림동 광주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대형화재 발생, 인명피해 예상 보고받음, 현장 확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즉시 광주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으로 현장 연락관을 파견하여 상황을 연결토록 하겠습니다.
동부경찰서 육칠오삼 부대 무등산 국립공원 구조대 응답바람. 십오 시 광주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대형화재 발생, 현장 통제 요청드립니다.
동부경찰서 수신 완료. 제육칠오삼 부대 수신 완료.
무등산 국립공원 구조대 수신 완료.
여기는 동구청, 광주시청, 광주교육청 응답바람. 운림동 광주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대형화재 발생, 다수 인명피해 예상 보고받음, 현장 확인하고 보고드리겠습니다.
국장님, 운림동 광주광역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건물 화재로 다수 사상자 발생이 예상됨에 따라 신속하게 상황판단회의 개최를 요청드립니다.
신속히 화재 발생 관련 재난대응 부서장들을 상황실로 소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장님, 광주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에서 건물 화재가 발생하여 상황실에서 지금 바로 상황판단회의를 개최하겠습니다.
이와 동시에 구청 재난안전상황실에서는 해당 부서 광주광역시 유관기관의 유선과 피에스엘티를 활용하여 신속하게 상황을 전파하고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한 주민안전담당관에서는 상황판단회의 개최를 요청하였습니다.
동구청장 공삼 채널을 사용하니 후탁대 전달 바랍니다. 자칫 임시의료소장 부산센터에서는 상황 전파용 에스엔에스를 개설하고 병원별 수용 인력 현황 구성하겠습니다.
피에스엘티 단말기로 출동 요청을 받은 동부경찰서 학성파출소에서는 신속하게 도착하여 현장 통제를 위해 재난 현장 인근 폴리스 라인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대형화재 발생, 학생들 긴급 대비가 필요하니 학운동에선 현장에 출동하여 신속하게 학생들을 학운초등학교로 대피시켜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즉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운동 행정복지센터 직원들과 동부경찰서가 신속하게 출동하여 재난 현장을 통제하고 학생과 교직원들을 긴급 대피시켜 임시 주거시설인 학운초등학교로 이동합니다. 동부소방서 본서 후착대가 도착하였습니다. 현재 동구청에서는 안내 방송을 통해 주요 부서장들을 소집하여 구청장 주재로 상황판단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광주 창의융합교육원 화재 현장 고정만 분리 및 방면별 지휘관 지정하고 임무를 부여하겠다.
지휘팀장의 각 출동대별 업무 지정에 따라 현장 주변에 일 차 통제선을 설치하며 구조대원 및 화재 진압대원이 건물 내부에 진입하여 인명 검색 및 화재 진압을 실시합니다.
연기 흡입 환자와 외상 환자가 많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되어 후착 시에
응급 두 명, 비응급 열 명 구조하였으며 수습 진행 중이어서 추가 사상자 발생 우려했습니다.
적재.
일이구 상황실에서 연락을 받은 동구청 현락, 현장 연락관이 현장에 도착하여 피에스엘티를 통해 동구청의 상황을 전달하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피에스 동부 소방서 지휘팀장은 화재 확산의 예방을 위해 추가 소방력 지원을 요청하였고 건물 내부의 전력 차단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한국전력 무등산 국립공원 특수구조대의 지원 요청과 함께 대응 일 단계 발령을 지시하며 동부소방서 전 차량 출동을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상황실에서 피에스엘티로 지원 요청한 군부대 및 해양에너지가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해양에너지입니다. 건물로 유입되는
접수받고 출동한 해양에너지에서는 가스가 누출되지 않도록 건물로 유입되는 맨홀로 잠금 장치를 차단하고 건물 내 가스 누출 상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건물 전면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보이는 굴절차가 이 층에 고립된 시민을 구조하고 있습니다.
동부소방서 상황실에서 알려드립니다. 현재 십오 시 이십사
동부소방서 지휘팀장은
긴급구조통제단 가동
분으로
현장 상황을
사실.
광주 창의융합교육원 재난 현장 대응을 위한 동부소방서 긴급구조통제단이 가동되었으며 통신 체계 확인을 위해 소방공통 상황그룹을 운영하고
파악하고 동구 통제단장에게 긴급구조통제단 가동을 요청하였으며, 통제단장은 현장 활동 대원들의 안전사고 예방 및 인명구조에 주력할 것을 지시하였습니다. 모두 정면 건물의 옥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사명, 사명 발견. 신속하게.
현재 보이고 있는 기법은 구조대원이 로프를 설치한 뒤 바스켓 들것에 구조 대상자를 단단히 고정하고 천천히 지상으로 하강시키고 있습니다.
이승 반장, 여기 임시의료소장.
현재 동구청 상황실에서는 상황판단 회의 결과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하기로 결정하였으며, 현장통합지원본부를 사고 지원에 용이하며 안전한 곳에 설치 운영할 예정입니다.
어, 상황실 여기 임시의료소장. 어, 보건소장님의 도착 후 상황 시각으로 보건소장에게 임시 의료소 지휘권을 이양하겠습니다.
또한 동구청 상황실에서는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시민들에게 긴급 재난 문자를 발송하였습니다. 동부소방서 임시의료소장이 보건소장, 보건소장에게 현장 상황에 대한 지휘권을 인계하였고, 현 시간부로 동구 보건소장이 현장 응급의료소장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재난상황 자원 지원을 위해 동구 긴급구조통제단과 긴급구조활동 지원 인력 및 장비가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예, 동구 통제단장입니다. 지금부터 광주 창의융합교육원 재난현장 상황 판단을 실시하겠습니다.
동부소방서 긴급구조통제단장의 주재하 재난현장 상황판단회의를 개최하여 재난상황에 대한 분석을 실시하고 유관기관의 통합 대응을 위한 조치를 하였으며, 인명구조 활동을 최우선으로 모든 소방령을 집중,
창의융합교육원 안전관리자께서는 직원, 교육생 등 이용자 현황, 소방시설 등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의융합교육원 안전관리단장입니다.
인명구조도로 각 부장에게 임무를 지정하여 신속한 사고 수습을 지-, 지시하였습니다.
총 근무자는 열세 명이며 연락이 두절된 인원은 두 명이고 본시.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창의융합교육원에서 가스 폭발로 인하여 건물 붕괴 및 대형 화재가 발생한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장 응급의료소장입니다. 인명피해에 대한 일 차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사상자 이십오 명이 발생하였고 그중 긴급 네 명, 응급 일곱 명, 비응급 열세 명, 사망 한 명입니다. 긴급 환자 네 명과 응급 환자 두 명 등 중상 환자 여섯 명은 병원 이송하였으며 비응급 환자 다섯 명은 귀가 조치하였고 현장
현재까지의 재난 상황을 동구 긴급구조통제단 공보팀장과 현장 응급의료소장인 보건소장의 언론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현장 통합지원본부는 현-, 재난 현장 수습 가이드라인에 따라 신동아 부구청장을 본부장으로 하여 상황총괄반, 현장 대응반, 자원지원반, 대민지원반 등으로 편성 운영되며 현장 연락관의 상황 보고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현장 연락관 지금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인명피해 현황입니다. 인명피해 어, 자력으로 대피한 인원은 오십 명이며 긴급 환자 일곱 명, 응급 환자 열두 명, 비응급 열네 명 환자를 구조하였고 현재 사망자는 네 명입니다. 긴급
지금 현장 통합지원본부에서 재난안전대책본부로 지원 요청한 대한적십자사 및 사설구급차량이 현장에 도착하여 현장 응급의료소 구호 업무 및 사상자 이송 업무 지원을 수행합니다. 창의융합교육원 건물 내부에서 이 차 폭발이 발생하였습니다. 건물 일부가 추가로 붕괴되고 화재가 확산되어 구조 작업을 수행하는 대원이 위험한 상황입니다.
안전관리 담당이 현장 내부에 있는 대원들에게 알린다. 지금 건물 일부가 붕괴되면서 급격히 연소되고 있으니 건물 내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든 대원들은 즉시 탈출하라. 건물
아, 내부 현장 활동인 대원들, 현 대원 탈출하기 바람, 탈출하기 바람.
동구 긴급구조통제단장은 광주광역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이 차 붕괴에 대응하기 위하여 유관기관 합동 통합지휘회의를 소집하였습니다.
현재 광주 창의융합교육원 이 차 붕괴가 발생하였고 붕괴로 인해 구조대원 일 명이 고립되어 신속한 구제에 구조와 건물 안전진단이 필요한 상황으로 각 지원기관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현장 지휘부장은 고립된 구조대원 구조 안전에 구조 방안에 대해 말씀해 주기 바랍니다.
드디어 이 차 언론 브리핑을 실시하겠습니다.
이 번 출구로 구급대원 배치 바람.
십오 시 오십이 분 건물 이 차 붕괴가 발생하여 수색 중이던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전대원 긴급 탈출하였으나 인명 검색 중이던 구조대원 한 명이 건물 내부에 고립되어서 어, 십육 시 도-, 신속 동료 구조팀을 투입하여 구조활동 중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사상자 삼십칠 명이 발생하였고 그중 긴급 일곱 명, 응급 열두 명, 비응급 열네 명, 사망 네 명입니다. 긴급 및 응급 환자 열아홉 명은 조선대 병원 등에 분산 이송하였고 비응급 환자 다섯 명은 귀가 조치하였으며 아홉 명은 현장 응급의료소에서 응급처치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붕괴 현장에 고립된 구조대원 일 명을 신속, 동, 신속 동료 구조팀이 구조하여 응급의료소에 인계되었습니다.
아, 전차량 방수.
소방 펌프 차량은 화재 진압을 전문으로 하는 차량으로서 삼천 리터의 물이 적재되어 있고 방수포 또는 육십오 밀리미터 호스로 최대 방수를 실시할 경우 약 삼에서 사 분 정도의 시간 안에 대량 방수를 할 수 있는 진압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재 현장에 신속히 출동하여 진압 활동을 펼치고 있는 화재 진압 대원들과 각 소방 차량들의 일제 방수로 건물에 발생한 화재가 완전 진화되었습니다.
네, 화재 완진 보고를 받고 확인한 바 일정 부분 안정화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며 대응 일 단계 해제 조정 등에 대해 논의하고자 통합 지휘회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현장 지휘부장은 현재 상황에 대해 보고해 주기 바랍니다.
긴급구조 활동이 종료됨에 따라 동부소방서 긴급구조통제단장이 동구청 통합지원본부장에게 긴급구조 활동 및 긴급복구 상황 등을 인수인계한 후 지휘권 이양 협의서를 전달하였습니다.
예, 인명구조가 완료되었습니다. 각 실무반 그리고 유관기관에서는 현장 수습 복구를 위한 조치 계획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료지원반입니다. 현장 응급의료소에서 지금 경상자를 이송하였으며 병원 이송을 원하는 환자를 구별하여 도면병원, 대준병원 및 지역병원 등 분산 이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장 통합지원본부의 요청을 받은 케이티에서는 폭주하는 이동전화 사용으로 다운된 시스템을 복구하기 위한 무선 기지국 증설을 위해 복구 차량이 현장에 도착하였으며, 한국전력공사에서도 사고 수습 장기화에 대비하여 비상발전기, 비상조명 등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예, 방금 현장을 돌아보고 왔습니다. 이번 피해로 이용객뿐만 아니라 어, 외국인 학생들의 어려움도 많을 것 같습니다. 피해 지원에 소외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상황 총괄반은 이번 사고 피해자의 안정적인 지원을 위해서 재난피해자 지원센터 설치를 재난안전대책본부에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보건소 방역팀이 방역소독을 실시합니다. 사고 현장 주변 거주자 및 시설물에 대한 전염성 바이러스 확산을 예방하고자 사고 현장 반경 오 킬로미터 정도의 넓은 범위의 방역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부터 광주광역시 교육청 창의융합교육원 가스폭발에 의한 대형 화재 그리고 건물 붕괴 수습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동원 상황은 소방, 경찰, 군부대, 유관기관 등 총 이백삼십여 명의 인원과 펌프차, 구조차, 구급차 등 총 삼십팔 대의 장비가 동원되어 총력 대응하였습니다.
현장 통합지원본부에서는 이번 재난에 따른 사상자 등에 대한 사후 조치와 장례 지원을 위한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광주광역시 및 동구 재난안전대책본부에 재난 상황 전반을 보고하였습니다. 실제 재난 현장에서 긴급 복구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훈련인 관계로 각 지원기관에서 짧게 임무를 수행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 및 소방 긴급구조 종합훈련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